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올 여름은 정말 유난히 더웠어요. 그죠? 그래서 서로가 하는 인사말이 무더위 어떻게 지내느냐, 이제 이런 게 대부분의 인사말이 차지했었는데, 이제 곧 좀 이제 다음 주 정도면은 이제 처서가 지나면은 이제 훨씬 더 아침 저녁은 물론이고 이 바람이 어제의 그 바람이 아닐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시원한 바람을 우리가 맞이할 걸 기분 좋게 상상을 하시고 제가 준비한 거 해볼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기쁠환. 자, 이 기쁠환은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는 뭐 환담을 나눈다, 환대하다, 환송하다, 환영한다, 환희. 그러면은 이 기쁠희자랑 뜻이 같은 거예요. 기쁠희. 이 뜻이 같은 거고. 그럼 반대는 우리가 왜 삶의 애환이 느껴진다. 이렇게 이거는 반대죠. 이거는 슬플 애. 이제 이 글자와 기쁠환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, 설명을 이제 이 자원 설명을 하자면 뭐냐면, 요 동그라미 친 부분 이거 많이 했어요. 우리 황새 관자예요. 황새가 먹이를 이제 내 먹잇감 어디 있나 하고 딱 찾아냈을 때 소리를 내면서 기뻐하듯이 여기 입을 크게 벌리고, 여기 이제 우리가 이 글자는 하품자 같은 경우 하품할 때 입을 크게 벌려서 저 목젖이 보이는 그 모양을 말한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 이제 황새가 이 입을 크게 벌리고 기뻐한다 이런 얘기예요. 왜 애기들도 보면은 먹을 거 막 이렇게 보여주면은 막 좋아서 빵실빵실 웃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먹는 것을 보고 황새가 자기 먹잇감, 아, 내 먹잇감이 저기 있구나. 목표물을 딱 보고 딱 낚아채면서 이제 뭐 먹고 뭐 이럴 때 자기 먹잇감을 일단 먹게 되면은 해결이 되잖아요. 이 배고픔 해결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좋아서 입이 크게 벌어진 그 모습을 말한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우리는 이 글자 이렇게 황새관이 나오는 거는 볼관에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기쁠환 아니면 권할권, 권세권 이게 딱 네 군데서 나와요. 이 모양이. 근데 이미 제가 권세권도 했고 이 글자는 벌써 설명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이미 했던 거니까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집각.
자, 집각을 보면은 문문하고 각각각이 나와 있어요. 물론 각각각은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로도 해석을 할 수 있어요. 그럼 이 집각이 들어가는 한자를 보면은 누각, 이제 정자 이런 걸 말하죠. 누각 아니면은 이거는 뭐 개각, 뭐 각료, 뭐 개각을 한다 그러면 이제 장관을 교체한다든가 뭐 이런 거죠. 각료는 이제 장관들을 말하는 거고. 그러면은 이 글자의 어떤 자원 설명을 보면 뭐냐면 각각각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찾아드는 문이 달린 집을 뜻한다. 이런 얘기고, 그 다음에 달리 또 해석을 하면 뭐냐면, 자, 큰 집에 여기에 문이 있어요. 대문이 있어요. 출입구는 아무나, 각각각 아무나 드나들지 못한다. 그러니까 옛날로 따지면 벼슬이 높은 이런 집에 사람들이 함부로 이렇게 드나들지 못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집에 달린 집에 식솔들이라든지 이렇게 뭐 하인들은 이제 이렇게 출입을 뭐 맘대로 할 수 있지만, 지나가던 뭐 거지가 예를 들어서 밥 한 그릇 달라고 막 맘대로 문 두드리고 들어갈 수 없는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 옛날로 따지면 지체 높은 그 양반집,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권력이 있는 그런 집, 함부로 드나들 수 없는 그런 집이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, 그러니까 여러 사람 각각 이 사람 저 사람 각각각 찾아드는 어떤 문이 달린 그런 그 집 아니면 누각을 말한다 할 때도 쓰는데, 제가 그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큰 집에 어떤 출입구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한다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이 더 많이 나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검사할 검, 검사할 검. 그러면 요 동그라미 친 부분 이거는 다 첨자예요. 다 첨. 그 옛날에 그 벼슬 중에 첨지 할 때도 이 첨자 이걸 써요. 그럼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검사. 검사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. 이 검자에다가 예를 들어서 조사할 사를 쓰면은 이거는 뭐 숙제 검사한다 할 때 검사고, 이거 말고 만약에 일사자를 쓴다면은 판사 검사할 때 검사 이거를 써요. 그러니까 검사, 형사, 판사 할 때는 일사자를 쓰고 변호사는 선비사자를 써요. 좀 이건 예외가 있어요. 그렇게 똑같이 다 일사자 쓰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예요. 판사할 때. 근데 뭘 검색해 본다, 뭐 검증, 검열, 뭐 검찰청, 검역소 막 많이 나오죠, 이 글자는. 그럼 이건 뭐냐면 나무목이 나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무 상자 속에 든 그 물건이 여러, 여기 그 다첨자, 다, 그러니까 all, 영어로 말하면 all이에요, all.
그러면은 이 글자 설명을 다시 드리면은 나무, 여기 나무목, 나무 이게 상자 속의 물건은 그러니까 여러 이 사람 저 사람 여럿이 보지 못하도록 봉하다. 봉한다는 거는 이제 우리가 보지 못하게 딱 막아놓은 걸 말하는 거잖아요. 그 자전에 보면은 우리가 지금 검사할 검 이렇게 그 대표 훈음으로 주로 나오는데 자전에 보면은 봉할 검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봉한다는 거는 왜 봉투 같은 경우에도 딱 풀로 붙여버리는 거고 상자 같은 경우에도 딱 닫아서 자물쇠를 채우든 뭘 못을 박든 이게 남들이 보지 못하게 하는 걸 말하잖아요. 그죠? 자전에는 봉할 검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설명 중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나무 상자 속에 든 물건이 그러니까 여럿, 이 사람 저 사람 여럿이 보지 못하도록 봉한다. 그러니까 그 막아놓은 거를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 봉할 검. 그러니까 우리가 검사할 검 할 때는 숙제 검사하다 할 때, 그다음에 판 검사할 때도 쓰지만은 대표 훈음으로 이게 그 자전에는 봉할 검이 나왔다는 거 이게 잊지 마시고요. 그래서 봉한다는 거, 우리가 보통 이거 검사할 검 이런 거 많이 알고 있지만 봉한다는 뜻으로 더 이게 자전에는 더 많이 쓰인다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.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요. 그 금요일 날 다른 글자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